재호는 헤어진 것 같고.
응. 응? 어? 어, 어떻게 알았어?
커플링.
커플링? 아, 이런 저런. 아직 마음의 상처가 여물지 않아 입을 꾹 다물고 있었건.
그리고 너는? 너 어때?
나?
응.
아니, <laughs> 나는 뭐.
뭐?
어?
뭐 있어?
아니, 몰라.
뭘 몰라?
아니, 맞다. 나 그 채연이랑 밥약 있었다. 나 먼저 갈게. 이따 봐.
아이고, 아이고, 저 허둥지둥 저, 아유, 조심해.
밥이야? 아, 근데 누나는 왜 나랑 안 먹고 쟤랑만 먹지?
아이고, 형씨 내가 봤을 때 참 그 눈치가 좀 없어.
야, 뭐?
뭐? 뭐?
눈치?
응.
무슨 눈치?
어?
너 혹시 알아?
알 건 알지.
어?
아, 몇 번을 어 하는 거야. 다른 사람들은 몰라. 걱정하지 마. Don't worry.
어.
어, 아, 맞다. 형씨, 있잖나? 나 소개팅 좀
어?
부탁한다. 네? <laughs> 왜?
야, 응? 날씨 좋다. 음, 365일이 오늘 같았으면 좋겠다.
대체 왜? 너무 끔찍한데?
말고 날씨. 제발 공감 좀.
나만큼 너한테 공감하는 친구가 있을까? 야, 어, hi. 또 멈췄어?
어, 어제 랭킹전.
아유, 야, 차라리 애니를 봐. 교양 공부라도.
이것도 나름 피지컬과 뇌지컬 공부.